주인을 졸졸졸 따라다니는 고양이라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겉표지 느낌이 기분을 너무 좋게 합니다. 한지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과 표지 바탕의 무늬가 참으로 아름다워 눈길을 자꾸 끌고 표지를 자꾸 만져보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 한 소녀와 덩치가 비슷한 고양이가 가방 안에서 밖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방 안에 소녀와 고양이라니 가방이 엄청 크던지 아니면 이 좁은 가방에 둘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건지 서로 다른 곳을 바라보는 듯 눈동자의 방향이 다르지만 소녀가 미소를 짓고 있는 것을 보니 고양이가 소녀를 따라하는 게 싫지 않은가 봅니다. 고양이가 나만 따라해서 어떻다는 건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이야기를 함께 볼까요? 늘 혼자 집을 지키던 아이에게 어느 날 고양이 한 마리가 찾아옵니다. 고양이와 친구가 된 아이는 하루하루 신나는 경험을 하게 되지요. 고양이는 언제나 아이와 함께 있으며 아이의 행동을 따라합니다. 신문지 밑에 숨어 있어도, 문 뒤에 숨어도, 책상 밑에 숨어도, 옷장 속에 숨어도, 빨래를 널 때도 파리를 쫓을 때도, 심지어 꽃냄새를 맡거나 벌레를 볼 때마저도 따라합니다. 마냥 고양이와 함께 행복한 줄 알았던 소녀의 한마디가 마음을 뭉클하게 합니다. 밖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데요. 내 친구는 고양이밖에 없고 고양이 친구도 나밖에 없고 그러던 소녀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고양이를 따라하기로. 고양이의 털 색깔이 알록달록이란 건 알았지만 그림책의 양쪽을 비교하면 큰 의미가 있는 듯합니다. 고양이를 따라하기로 한 뒤부터 소녀의 눈빛이 고양이처럼 달라졌습니다. 입이 보이지 않던 소녀의 입이 고양이 눈동자에서 보입니다. 혼자 숨어 지내던 소녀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걸까요? 고양이를 따라하던 소녀는 무섭기만 했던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림에서 보면 킥보드, 자전거, 걸레, 심지어 실내화 모든 풀들이 무섭게 노려보고 있어도 이젠 당당하게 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고양이와 책장에 올라가 먼 곳을 바라보기도 하고요. 세상을 다르게 보기 시작하는 거죠. 고양이처럼 몸을 부풀려 자신을 방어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을 다르게 보기 시작하는 거죠. 소녀에게 놀라운 변화가 생긴 겁니다. 드디어 밖으로 나갈 결심을 합니다. 마지막 신나게 밖으로 나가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보니 정말 가슴 뭉클하게 하는 마지막 장면인 것 같습니다. 항상 외롭게 혼자 숨죽여 지냈던 소녀를 세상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용기를 준 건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고양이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가 외롭고 어두웠던 곳에 있던 소녀를 밝고 활기찬 세상으로 이끌었습니다. 바꾸어 생각해보면 단 한 사람, 나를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한 사람만 있어도 힘이 나는 거 아닐까요? 진위 여부를 모르는 소문에 나를 모르는 사람으로부터의 비난들, 그로 인한 상처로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게 됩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비난으로부터 나 하나만이라도 라는 그 사람을 이해하려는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내가 누군가의 큰 의미가 되어주고 또한 다른 사람이 나에게 큰 의미가 되어준다면 세상이 얼마나 더 아름답게 변할지. 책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 고양이가 동그란 눈을 굴리며 수풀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다음엔 어디로 갈까 고민하는 것처럼요. 이 고양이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에 관심을 가지고 둘러보세요. 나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가 없는지, 외로움의 세상으로 나오기 힘들어하는 친구는 없는지, 아니면 고양이 같은 친구가 그립지는 않은지, 무심코 지나던 길목에서 걸음을 멈추고 살펴보세요. 고양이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고양이 한 마리로도 가능하니까요.